주방용품부터 시작해 워싱 쇼파 매트, 실리콘 욕실 매트까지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실용적인 주방템과 욕실 용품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워싱 쇼파 주방 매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폭신한 부엉이 브라운 컬러가 포근함을 더하고 욕실 발판으로도 활용 가능해요. 지금 바로 10,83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인룸 주방 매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더해줄 다크 그린 색상의 매트를 만나보세요. 욕실이나 주방 어디든 잘 어울리는 이 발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주방을 화사하게 L자형 주방 매트가 방수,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방을 만들어드립니다. 싱크대 발 매트로 안성맞춤, 지금 39% 할인된 27,800원에 득템하세요. 냄비, 주걱도 챙겨가세요. 2위입니다. 주방과 욕실을 산뜻하게 흡수, 미끄럼 방지, 마모 방지 기능을 갖춘 ANYOU 매트 1+1 득템 기회. 갈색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과 욕실을 산뜻하게 튼튼한 실리콘 매트 1+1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흡수, 미끄럼 방지, 마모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드립니다. 66% 할인의 기회.